안녕하세요. 미미한 그녀의 생활 속 한의학입니다. 자, 오늘은요, 되게 좀 향기가 고급져요. 그리고 좀 뭐랄까 이렇게 무게감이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요, 별로 안 좋아하시는 호불호가 명확해요. 그래서 이 향을 좀 어떻게 방송을 보여드릴 순 없고 제가 이렇게 좀 이 향을 먼저 맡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에센셜 오일은요, 유향이라는 한약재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유향 오일이라고도 하지만 frankincense essential oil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 오일입니다. 자, 그래서 한약재인 유향과 또 frankincense essential oil 이 두 가지를 제가 서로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것도 갈색 차광병에 들어있습니다. 유향은 한약재 중에 참 오래됐어요. 그리고 서구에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유향이란 나무는요, 뭐 사막 같고 이렇게 좀 거친 지역에서 자랍니다. 그래서요, 그 나무를 이렇게 상체기를 내요. 상체기를 내면은 그 나무가 스스로를 치료하려고 진액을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 바로 그 진액, 수지가 유향이에요. 그래서 그 유향을 가지고 약재로 많이 쓰는데요. 성미는요, 좀 맵고요, 쓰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귀경이라고 하죠. 그 폐, 간, 신경으로 귀경을 해서요, 약리적 작용을 나타내요. 그래서 주되게 그 활혈거, 그리고 활혈지통, 좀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혈을 돌려주고요, 통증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신체 전반적으로 통증에 쓰여요. 그리고 또 혈을 돌려준다고 하죠. 혈을 돌려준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기를 돌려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 또 혈은 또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여성과 참 관계가 깊어요. 그래서 여성은요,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월경을 해야 됩니다. 근데 월경을 안 하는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또 3개월 정도 월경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더라도 3개월 정도, 3개월 이상을 월경을 하지 않을 경우, 그걸 경폐라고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도 이 유향을 쓰고요. 그리고 또 월경시 통증, 이렇게 통증이 있을 때에도 이 유향이라는 약재를 씁니다. 그래서 이 에센셜 오일도요, frankincense essential oil도요, 이 여성에게 좋아요. 그래서 그 월경의 통증, 그러니까 월경통이 있을 때도 쓰셔도 좋고요. 출산 시 진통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출산 시 이렇게 진정을 시켜주고요. 또 출산 이후에 예전에는 우울증 있죠. 그 출산 이후 우울증에도 이 frankincense essential oil을 씁니다. 또 유향이 또 그 진통작용, 그러니까 통증을 완화시키고요. 또 피부에 있는 그 질환을 없애주고요. 또 상처가 이렇게 붓고 이렇게 붓는 거, 이렇게 상처가 있을 때 상처를 아물어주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유향과 몰약, 다른 약재가 있거든요. 그것을 이렇게 또 몰약이라는 그 약재는 또 그 오일로 또 추출을 하면은 그 마데카솔, 이런 그 마데카솔 성분이에요. 그래서 유향 몰약을 같이 써서요. 상처에 이렇게 바르거나 이렇게 씁니다. 또 그래서 이 몸 피부에 있는 종기, 뭐 이렇게 피부에 있는 상처에도 쓰지만요. 또 피부 안에 있는 상처에도 써요. 그래서 그 여성의 자궁에 뭐 물혹이라든가 여성의 이렇게 좀 가슴에 그 옹종이 있을 때, 멍울이 있을 때도 frankincense essential oil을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또 한약재에도 그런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cyst, 물혹이 생겼을 때도 그 유향, 몰약 이 약재를 좀 같이 넣어서 다른 약재들과 써서 그 한약으로 이렇게 지어 먹어요. 그래서 여성들한테 참 좋죠. 그리고 또 그 피부를 이렇게 다시 재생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또 화장품에도 많이 들어갑니다. 이 에센셜 오일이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frankincense essential oil로 그러니까 간단하게 화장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피부에 이렇게 저희 주름이 있잖아요. 주름 개선 오일을 만드는 법 아주 쉽습니다. 10ml 정도의 코코넛 오일이나 뭐 호호바 오일, 아몬드 오일 좋아요. 10ml의 오일, 캐리어 오일이에요. Frankincense essential oil 한 방울 똑 떨어뜨리세요. 그래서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토너나 스킨을 먼저 바르시잖아요. 여성분들 바르시고 그 주름이 있는 부분에 한번 이렇게 쓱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로션을 발라주시면 좀 더 흡수가 잘 되고요. 주름 개선 이렇게 앰플, 오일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아주 쉽게 주름 개선 화장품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frankincense essential oil로 쉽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한약재 유향에서 추출한 frankincense essential oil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